몰라.
アンドノがお前らの知り合いの
안도노가, 도노가 저 뭐라고 해야 되죠? 님인가? 뭐라고 해야 해석해야 돼? 아무튼 높임말 같은 거예요. 아니, 그 여자 이름이고요. 니들이 아는 그 애가 왔다.
シャドウに連れてかれてる。
샤도우에게 끌려가고 있어.
はあ？いや、さっき追い返したろ。
아까 데려다 줬잖아.
アンドノがナビを持ってたらありえない話じゃないぜ。
만약 내비를 갖고 있었다면은 있을 수 없는 얘기는 아니다.
まさか俺ん時みてえにいつの間にか。
설마 우리들처럼 갑자기 언젠가 생긴 거 아니야? 내비가.
さあ、せっかく逃がしてやったのにてめえから来たのかよ。
젠장, 모처럼 도망시켜줬더니만 자기가 알아서 온 거야? 양키. 양키였는데. 젠장, 쉬고 있을 때가 아니잖아. 서둘러서 구하러 가자. 여기가 중간 세이브하는 곳이네요. 자, 주소를 볼까요?
よし
내가 안내하지.
よし、行こうぜ。
뭐야, 다시 저쪽으로 가는 건 아니겠죠?
ジョーカー。
아! <laughs> 다시 이리 가야 돼요? 아, 젠장.
これなんかの撮影？責任者出してよ、責任者。
책임자 불러와, 책임자! <laughs> 화났어.
正体を見せろ。
よし、こちらの先生だ。
오.
おお、ジョーカーかっこいい。
動くんじゃねえぞ。
얘기를 해보자. 돈 내놔.
仕方ねえよ。
800원! <laughs> 이야!
一旦引こう。
원래 100원씩밖에 안 주지 않았어요? 갑자기 돈을 엄청 많이 주네. 다 싸고 가는 게 좋을까? 어떻게 생각합니까? 조금이라도 더 뜯어내고 갈까요? 우와.
暴いてやる。
장난 아닌데요? 한 번 싸움에 1,000원씩 주는 거랑 마찬가지인데? 야, 야.
先制攻撃チャンスだ。いけー。
레벨 5네요. 일단, 아싸.
食らえ。
ジョーカーかっこいい。
날고 있으니까 분명.
動くんじゃねえぞ。
아, 뜯어내볼까? 좋아. 돈 줘봐. 500원? 그진데? 너희들은 그지구나.
今が引き際だ。
잭랜턴은 800원 줬는데. 레벨업!
この力があれば。
여러분, 돈만 뜯어냈는데 레벨이 올랐어요. <laughs> 이히히, 실컷 뜯어야지. 뭐야, 두 개 다 잡은 거예요? 아니야, 생겼어. 뭐야. 이게 리젠 되는데 시간이 있나봐?
暴いてやる。
돈이 부족하다, 더 달라.
先制攻 撃チャンスだ。
아, 나 얘네들 약점 모르는데?
いけ。弱点は見当たらないな。
일단 풍은 시험 안 해봤고, 불. 좋았어, 불을 한번 써볼까?
ジャックランタン。くらえ。
おお、ジョーカーかっこいい。
나이스.
いただいていく。
おお、ジョーカーかっこいい。とどめ
임페러스님 안녕하세요. 페르소나 하고 있어요? 다 160원밖에 안 주잖아, 그죠? <laughs>
どうよ、熱い技だろ。
오랜만이네요.
うん。うん、俺の敵じゃねえぜ。
문이 열렸어. 이쪽으로 데려갔나 보다.
鎧勝手に触ったと謝るから。早く助けてやろうぜ。
빨리 구하자.
いいか？
준비가 됐냐고요? 잠깐만요. 무슨 준비? <laughs>
うん、
무슨 준비? 마음의 준비? 싸울 거야? 싸울 거야? 싸울 거야? 무서운데?
いいか？よし。
싸워보자.
なんなのこれ、マジで警察呼ぶから。
잡혀있는데요? 니어터님 안녕하세요. 오랜만이네요. 뭐야 이건? 진짜 경찰 부를 거야?
そいつが侵入者か。
그 녀석이 침입자냐? 뭐야, 전혀 인식을 못하나?
鴨志田？
카모시다잖아.
誰そいつ。
자기가 또 있어. <laughs> 또 한 명이 자기가 있어. 뭐야 저 녀석.
てかここ何？なんで学校がこんなになってんの？
근데 여기 어디야? 왜 학교가 이렇게 된 거야?
こんなのを俺の案と間違うとはな。
이런 건 나의 안과 다 틀리구나. 다르구나. 나의 안. 자기 옆에 있는 사람과 다른.
怯えてるのか。
その格好、正気？
<laughs> 그 차림 제정신이야? <laughs> 극혐이야.
いいんだよ。ここは俺様の城。欲望の世界なんだからな。
진짜 핑크 팬티 진짜. 뭐 어때? 이곳은 이 몸의 성이다. 왕국이다. 욕망의 세계니까.
何それ。こんなの風俗とかってやつでしょ。
뭐야 그게?
生きのいい奴隷だ。
후, 쟤도 노예로 쓰려고요?
シャレになってないっての。ふざけんなカモシだ。
허튼 짓 하지 마, 카모시다.
俺様に意見してるぞ。どう思う？
어떻게 생각해?
口答えなんて許しちゃダメです。
용서하면 안 돼요.
というわけで、処刑だな。
처형이다. 그래서
どうやって遊ぼうかな。バラバラに解体しちゃおっか。
어떻게 놀까? 갈기갈기 해체할까? 해체할까? <laughs> 무서워.
マジなの？
진짜야?
ひでえ。
야, 뭐야, 저 사이코 변태였네. 이럴 줄 알았어, 그죠?
部員の女子のこともこんな風に見てやがったのかよ。
여자 부원들은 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다는 거야?
おい、あれ。
완전 변태 사이코만.
渡航機
これからお楽しみって時に。
재미있을 때 오다니.
こいつ何なの？
이 녀석 뭐야?
てめえ。
네, 이놈! 얘는 지금 분노에 휩싸였어요.
何回来るんだよ。
몇 번이 나오는 거야?
どうせお前もそこの賊どもと同じだろう。俺様に文句があってきたんだよな。
그러면 어차피 너도 나, 저 녀석들과 똑같은 거지? 나한테 문제 일으키려고 온 거지?
けど、名前忘れたけど、あいつ飛び降りたのお前のせいだからな。
이름은 잊어버렸는데 그 녀석 뛰어내린 거 네 잘못이지? 야, 진짜 못돼 처먹었다. 뭐라고?
お前が相手してくれないから代わりしてもらったんだよ。
네가 상대해주지 않으니까 대신 그렇게 해버린 거야.
ふざけないで！
헛소리하지 마!
やめろ！
그만둬!
それ以上動いたら即殺す。
더 이상 움직이면 죽여버릴 거야.
くっそ！
젠장.
お前らも見ていけよ、解体ショー。
너도 보도록 해. 해체쇼.
やだ、やめて。
まずは服からばらしちゃおっかな。
やだ、先生、ドエロすぎ。
옷부터 찢어버릴까나? 이러니까. 어머, 선생님 변태.
おい、どうすりゃいいんだ よ！
야, 어떻게 하면 돼?
高巻！
그래도 얘는 구하고 싶은 그런 게 많이 있네요.
これさ、天罰かな、志保の。
이건 천벌일까? 시호의.
最初からそういう顔してりゃいいんだよ。
처음부터 그런 얼굴을 했으면 되었잖아.
志保、ごめん。
시호 미안해. 말뿐이냐? 뭐 고작 그런 거로만 그죠? 그럴 수 없지.
え？
정신을 차려라.
そんなのやだ。
그런 거 싫어.
そうだよね。こんなクズに言われるがままなんて。
이런 쓰레기한테.
どうかしてた。
だからよ、奴隷はおとなしく。
노예는 얌전하게.
うるさい。
시끄러워.
もうね、無理。マジでムカつきすぎて。
너무 짜증이 <laughs>
どうにかなっちゃいそうよ。
폭발해서 어떻게 돼버릴 것 같다고. 너무 짜증이 나서 <laughs> 너무 폭발해버려. 빨리 폭발해. 룩베드 빼님, 비익조님 안녕하세요.
ま、出番が遅すぎるのよ。
출연이 너무 늦다고.
お前が立ち向かわないで、誰が恨みを晴らしてくれるの？許 す気なんか 初めからなかった。
네가 맞서 싸우지 않으면 누가 갚아주겠어.
お前の中のもう一人のお前が、そう叫んだ。我は汝、汝は我。やっと契約結べるね。超えるよ、カルメン。
드디어 계약.
わかった。もう我慢しない。
이제 참을 수 없어.
そうよ。我慢なんかしていても何も解決できない。
카르멘이네요.
分かったのなら力を貸してあげる。
우와, 멋있다. 일단 자기부터 죽여. <laughs>
私、あんたなんかが好きにできるほどお安い女じゃないから。
네가 날 좋아할 만큼 그런 싼 여자 아니거든.
自分から全部奪って踏みにじった。
싸구려. 네.
あんたは許さない。
용서할 수 없어.
あんたの全てを奪ってやる。
너의 모든 걸 빼앗겠어.
これ以上好き勝手な真似はさせん。
헐.
もう我慢はしないっての。好きにやらせてもらうんだから。行くよ、カルメン。
이야. 네, 안녕하세요. 룸피님 반갑습니다.
鴨志田様の愛情を理解できる小娘が死んでわびろ。
극혐이다.
女を欲望のはけ口ってしか見てないクズが愛だなんて笑わせんな。
여자를 욕망으로밖에 생각할 수 없네.
行くよ、カルメン。思いっきりやっちゃおう。
나쁜 변태 같은 녀석들.
ペルソナ、カルメン。
いいぞ、敵がダウンした。
これでとどめ。
いいかやるぞ。
오!
そな
나도 있거든?
ジャックランタン、いただいていく。
敵ダウン。ジョーカーすごいじゃないか。いいかやるぞ。
돌격.
スカール、
진짜 너 미스 쩐다.
行くぞ。
안 돼, 총 쏠걸. 잠깐만요. 아, 채우시는 거예요?
ペルソナ、踊れカルメン。いいぞ、敵がダウンした。
ペルソナ、カルメン。
게임 모델인 줄 알았네.
この世に鴨志田様の思い通りにならぬ女がいや とは。
이 세상에 카모시다님의 생각대로 되지 않는 여자가 있을 줄이야. 참.
あんなの学校の外じゃさ、普通に痛いおっさんだから。
그런 거 학교 밖에서는 그냥, 네, 평범한 그냥 아저씨죠. 아니, 학교에서도 그런 게 된다는 것도. 학교에 있으니까 멋진 취급을 받는다는 것도 이해가 안 돼.
我が輩らしいスキルだな。
아니요, 이거는 먼저 해보는 거죠. 한글판은 무조건 사야죠. <clears throat>
マジかよ。
Hi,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셨어요? 이거 진짜야? 치려고? 아, 진짜. 기다려. 꼭 각성 한번 하고 나면 이게 힘이 없네요.
お前、なんで入ってきた。つうかどうやったんだよ。
너 근데 어떻게 들어온 거야? 어떻게 한 거야?
おい、レディーに対してそれはないだろう。
어이, 레이디에게 그렇게 하면 안 되지. <laughs> 괜찮니?
大丈夫か、アンドノ。
안 도노?
アンドのっ
안 도노? <laughs> 도노는 높은 말이에요.
ていうか、これ何？生き物？
근데 이거 뭐야? 살아있는 거야?
ねえ、ここどこなのよ。
여기 어디야?
落ち着け。大丈夫だ、心配ない。
침착해라. 괜찮다. 걱정하지 마라.
落ち着けるわけないでしょ。
침착할 리가 없잖아.
あれ？
아니,
私、なんでこんな格好してんの？
나 왜 이런 거 입고 있는 거야?
いつの 間に。
<laughs> 나 왜 이런 거 입고 있는 거야? 어느샌가.
やだ、何この。
싫어, 이런 거. 침착해라. 어울린다. <laughs> 어울린다.
はあ？何言ってんの？意味わかんない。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의미 모르겠네.
こいつは参ったな。
경이라고 할까요? 안경. 안경은 안경인데. <laughs> 안경은 안경인데. 이거 곤란하구나.
すぐに追ってが来る。のんきに説明してる時間はない。
편하게 설명하고 있을 시간이 없다. 녀석들이 올 거야.
仕方ない、一旦引くか。
일단 물러나자.
これからって時に邪魔しやがって。ったく、しょうがねえな。
예, 이제부터라고 생각했는데 젠장 어쩔 수 없구만.
ほら、肩貸せ。
야, 어깨.
お前そっち頼む。
너는 그쪽 나오는 거야? 나 못 죽였어 결국. 어쩔 수 없네. 미라클 사람들님 안녕하세요.
どっちがいい？
炭酸じゃない方。
탄산이 아닌 거.
どっちも炭酸だ。
둘 다 탄산이야.
じゃあ、
ほらよ。
받아. 나도 주는 거니?
我が輩のは？
이 몸은
え？猫のくせに？
고양이 주제.
少しは落ち着いたか、アンドノ。
조금은 진정이 됐는가, 안도노.
モルガナだっけ？
SPUTNIK26님 반갑습니다. <laughs> 경 어울린다. 그러네. 에? 모르가나라고?
私、猫と喋れてるんだね。すごく不思議な感じ。
나 고양이랑 대화하고 있어. 굉장히 이상한 느낌이다.
あ、ごめん、猫じゃないんだよね。
어, 미안. 고양이 아니구나.
混乱して当然さ。
혼란이 되는 게 당연하지.
いきなりあんな目にあったのに、すぐ理解しろって方が無理だ。
갑자기 그런 꼴을 당했는데 갑자기 바로 이해하는 것도 무리지.
正直、まだ信じらんない。
솔직히 아직 믿을 수 없어.
それに、あの力、ペルソナ。
게다가 바로 그 힘 페르소나.
アンドノの反逆の意志だ。それがあれば、あの世界で戦える。
안도노의 반격의 의지다. 그것이 있으면 그 세계에서 싸울 수 있어.
あなたたちの話が本当なら、鴨志田を改心させられるんだよね。
니들의 얘기가 진짜라면 카모시다를 개심할 수 있는 거지.
あいつ自身の口から罪を告白。そんなこと、本当にできる の？
녀석 자신의 입으로 죄를 고백하는 그런 거 진짜 할 수 있어?
被害に遭ってる当のバレー部員もだんまり。教師も親も見て見ぬふり。
피해를 입은 배구부 애들도 그냥 입 닫고 있고, 선생도 다 전부 못 본 척하고.
俺らみてえのが騒いだって、握りつぶされんのがオチだ。これにかけるしかねえんだよ。
이거에 걸 수밖에 없어.
だったら、私にもやらせて。志保のこと、償わせてやりたい。
그러면 나한테도 나도 같이 해줘. 시오의 복수를.
志保をあんな目に遭わせて、のうのうとしてるなんて絶対許せない。
절대 용서할 수 없어.
今さらっと私にもやらせてとか口走ったか？
근데 지금 잠깐 나한테도 맡겨줘 뭐 이런 말 한 거야?
連れてけって意味か？
데려다 달라는 의미야?
足手まといみたいに言わないで。見たでしょ？私だって戦える。
봤잖아. 나도 싸울 수 있다고.
おい、どうするよ。
어떻게 할 거야? 든든하구만. 별로 상관없어. 위험한 장소야.
든든하군.
我が輩も賛成だ。
나도 찬성.
戦力的にも心もとなかったしな。
전략적으로도.
大丈夫。我が輩が守ってやるさ。
괜찮아, 이 몸이 지켜준다.
ダメって言っても一人で行くからね。
안 된다고 해도 혼자 갈 거거든?
そっか、こいつ一人で入れんだった。断る方が危ねえのか。
그런가, 이 녀석 혼자 들어간다고? 아, 거절하는 편이 더 위험하구만.
たくしょうがねえな。
어쩔 수 없구만.
決まりね。じゃあそういうことでよろしく。
결정이군. 잘 부탁해.
私は絶対、鴨志田に自分のしたことを償わせる。
나는 절대로 카모시다에게 자신이 한 짓을,
志保だけじゃない。今までしてきたこと全部。
시호뿐만이 아니라 지금까지 해온 짓 전부.
もう誰一人あいつのせいで泣かせない。
이제 누구 한 명 그 녀석의 잘못으로 울리고 싶지 않아.
私にできることなら何だってする。
내가 할 수 있는 거라면 뭐든지 한다. 각오를 느낀다. 응. 검사님. <laughs> 검사님. 헛, 여자애를 동료로 들였구만. 그래서 동료가 많을수록 좋다 이건가? 무섭다 이분.
怪盗行為なんて危険なこと。正攻法だけでやっていけるとは思えない。
<laughs> 도둑질 같은 위험한 짓을, 어? 전공법으로 했다고는 생각하지 않아.
周りの目を欺く演技。それに長けた者がいてもおかしくはないわ。
<laughs> 아니, 자기가 같이 하겠다고 했어요.
聞こえてるなら答えて。
들리면 대답을 해. 아니, 대답할 말이 없어요, 검사님.
我は汝、汝は我。汝、ここに新たなるちぎりを得たり。
자기가 혼자서도 가겠다는데 어떡해요, 검사님.
ちぎりはすなわち、囚われを破らんとする反逆の翼なり。我、恋愛のペルソナの生誕に祝福の風を得たり。
맞아, 마가렛 같이 보여, 그죠?
自 由へと至るさらなる力とならん。
모켓님 안녕하세요. 맞아, 마가렛하고 똑같이 생겼네. 오, hand touch. One more의 발생 시 주인공과 hand touch를 해서 행동을 체인지할 수 있습니다.
よし。
바톤 터치구나. 바톤 터치. Hand touch가 아니라
行くときは声をかけてね。 っ て、そっか、お互 い連絡先知らないか。
바톤 터치를 해서 순서를 바꿀 수 있대.
갈 때는 말을 걸어줘. 그래, 그렇구나. 같이 연락 좀, 모르잖아.
ねえ、番号と ID 教えてよ。
전화번호랑 카카오톡 아이디. 네. <laughs>
じゃあ、よろしくね。
잘 부탁해. 이제 단톡방에서 신나게 떠들겠군요, 이제.
モルガナも。
녀석들. 모르가나도.
こちらこそだ、アンドの。
이쪽이야말로 다 안도노. <laughs> 저
いい子だなあ、あのけなげな心配り。
좋은 아이다.
しかも、願いのために危険も顧みないいじらしさ。友達思いで、おまけに美人。なんて子なんだ。
동료를 생각하고 마음도 착하고 게다가 얼굴도 이쁘고
我が輩、すっかり心を奪われちまったぜ。
얼마나 저런 아이가 정말 착한 아이인 것 같다. 이 몸은 마음을 뺏겨버린 것 같다.
おいおい。
어이 어이.
てか、これからはこのメンツですぐ集まれた方がいいよな。
다음에 바로 보이는 게 낫겠다.
こういうことを話せる秘密のアジトがあった方がいい。
비밀 아지트가 필요하겠구나.
アジトか。
탄자바사님 안녕하세요.
悪くねえ響きだぜ。
오, 아지트라. 나쁘지 않은 생각인데.
学校の屋上がいいな。
학교 옥상이 좋을까?
人も来ない感じだったし な。
사람도 오지 않는 느낌이고.
ひとまず、あそこが我が輩たちのアジトだ。
일단은 그곳을 우리들의 아지트로 하자.
パレスの中じゃ連絡取れないからな。我が輩、こっちに残ってやるよ。
파레스 안에서는 연락이 안 되니까 이 몸은 이곳에 남겠다.
というわけでお前、我が輩のお世話を頼む。
뭐라고? <laughs> 그러므로 너 이 몸을 맡기겠다 하네. 신세 좀 지겠다.
我が輩直々のご指名だ。光栄に思え。
영광으로 생각해라. 이 몸이 지명했다.
任せた。うち絶対無理だから。
맡길게. 우리 집 절대 무리거든.
んじゃ、アジトも決まったし、明日な。
좋아, 그럼 내일 보자. 야!
じゃ、我が輩の滞在場所を確認しに行くぞ。
확인하러 가겠다. <laughs> 어떻게 고양이 키워야 돼. 메이스님 안녕하세요.
おい。
올라가래. 빨리. 여기 누구 왔는데요? 오, 안녕하세요.
응?
얼굴이 있는데요? 펑크한 옷에 여성. 뭐야?
おい。
야, 뭐하고 있어? 손님이라고? 죄송합니다, 선생님, 이 녀석이.
아.
별로 신경 안 써. 너무 미인이야. 아, 선생님, 아, 왜 그러세요? <laughs> 아, 진짜 알았어.
갈게. 잘 먹었어.
毎度。
그래, 또 와요.
さて。
오늘은 이걸로 끝인가?
ん
지금 손님은 근처에 진료실이 있지? 그곳의 의사님이야. 진료를 하고서는 들어본 적도 없는 약을 준다는 소문이 있어. 나는 그냥 근처에서 들은 거야. 소문으로 들은 거야. 내가 말한 게 아니고.
なあ。
んさて帰るか。
밥이나 먹어야겠다라는데. 뼈음낙구님 안녕하세요. 우진 이호원님 반갑습니다. 야매. 야매 의사? 어떻니? 우리 집이야?
おい、ここどこだよ。
어이, 여기 뭐 하는 곳이야?
廃屋？
행인 W님 안녕하세요.
おい、お前。
아! 들켰어.
にゃーにゃうるさいと思ったら、
냐냐 시끄럽다고 생각했더니만.
なんで拾ってきたんだ。
왜 주워온 거야? 돌아갈 장소가 없어요. 버려져 있길래 그냥 따라왔어요. 불쌍하네. 돌아갈 장소가 없어요.
居場所か。
장소가 없다.
うちは飲食店だぞ。動物はねえだろ
우리 집은 음식점이잖아. 동물은 아니잖아.
う。けど、世話する生き物がいりゃ、おとなしくしてるかもしれない。
그래도 책임질 생물이 하나 있으면 얌전히 있을지도 모를지도. <laughs> 내가?
しょうがねえな。
내가 얌전하게 있을지도 모른다고. 어쩔 수 없구만.
ただし開店中は騒がすなよ。店もうろつかせるな。つまみ出すぞ。
가게 열었을 때는 시끄럽게 하지 말래요. 가게가 시끄러우면은 쫓아낸다고.
俺は一切世話はしないからな。
난 절대 책임 안 진다. 미안합니다. 저도 얹혀 사는 주제.
ここの城主か？
여기 주인이냐?
お前を廃屋。